안녕하세요. 가평군 파크골프협회 강사 장기원입니다. 아, 이번 시간에는 에, 대한파크골프 규정 제이십사 조 언플레이어블의 공에 관한 사항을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경기자는 코스 내 어디에 있더라도 자신의 공을 칠 수 없을 경우는 언플레이어블을 선언할 수가 있습니다. 두 번째, 자신의 공을 언플레이어블을 선언하게 되는 경우 동반자의 확인을 받아 이벌타를 부여하여 그 공에서 깃대를 바라보고 수직 방향에 서서 양팔을 벌려 좌우측에서 두 클럽 이내의 후방 반원 지역에서 샷을 하기 좋은 지점에 공을 놓고 경기를 하여야만 합니다. 이때 샷을 할 지점이 없을 경우에는 공이 있던 지점에서 티잉 그라운드 방향의 후방으로 샷을 할 수 있는 근접한 지점에 공을 놓고 경기를 진행할 수가 있습니다. 예를 몇 가지 들어보겠습니다. 첫 번째 예입니다. 큰 나무 기둥 밑에 공이 들어가 있어서 샷이 불가능한데도 장애물을 훼손하는 샷을 한 상황이 되겠습니다. 음, 이는 움직일 수 없는 장애물에 공이 있어 이를 훼손하면서 스트로크를 한 경우는 이벌타를 부여합니다. 두 번째 예입니다. 깊은 러프에서 샷을 하였으나 공을 맞추지 못하고 공 주변에 긴 풀 또는 뒷땅을 친 경우가 되겠습니다. 이럴 때는 공을 칠 의사가 있는 스트로크로 간주하여 일 타를 가산하며 다시 샷을 하도록 합니다. 다음 세 번째 예입니다. 안전망에 붙어 있어서 망을 걷어 올리면서 샷을 한 상황입니다. 이는 공의 주변 상황을 개선하여 이벌타를 부여하고 일 타를 가산하여 공이 정지된 지점에서 경기를 하여야 합니다. 네 번째 예입니다. 공이 안전망 가까이 붙어 있어서 망을 넘어가서 샷을 한 상황입니다. 이때는 무벌타로 일 타를 가산하고 정지된 지점에서 경기를 하면 되겠습니다.
다음은 제이십오 조 대회위원회의 운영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위원회는 경기 실시에 관해서 다음과 같이 필요한 조건을 제정할 수가 있습니다. 첫 번째, 위원회는 코스 및 오비, 또 수리지의 경계를 명확히 표시하여야 합니다. 두 번째, 경기일에 경기자가 행해지는 코스에서의 연습에 관해서는 대회 요강 등에 금지하도록 공피하여야 합니다. 세 번째, 위원회는 천재지변 등의 사유로 불가능한 상태라고 인정한 경우 경기의 중지를 결정할 수 있고 경기의 일부 또는 전부를 무효로 하여 스코어를 취소할 수가 있습니다. 만약 경기가 중단되어 다시 재개될 때는 중단된 곳에서 다시 경기를 하여야 합니다. 네 번째, 위원회는 본 규정에 모순되지 않는 범위에서 벌타를 부여할 수가 있습니다. 다섯 번째, 대회에서 경기자가 사용하는 클럽, 또 공, 티는 공인된 것을 사용하여야 하며 경기 시작 전에 공인 인증 여부를 검사받아야 합니다. 여섯 번째, 위원회는 개개의 사유가 있는 경우에 한하여 경기 실격을 면제하고 또한 경기 실격으로 하는 취지의 규정이 없어도 경기 실격을 부과할 수가 있습니다. 다음 두 번째 로컬 룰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위원회는 대한파크골프협회의 규정에 위배되지 않는 한 광역시도 내 파크골프장별 특성에 필요한 최소한의 로컬 룰을 대회 당일에 공표하여야 합니다. 첫 번째, 곡선의 통로, 예를 든다면 자전거 도로라든가 또 보행 도로를 포함합니다. 에, 곡선의 통로에서 홀이 구분되어 있을 경우 통로를 양방향의 홀에 오비 라인으로 구분하여야 하는 데 있어 오비 말뚝으로 표시가 곤란한 경우에 말뚝 없이도 통로의 홀 쪽의 경계선을 오비 라인으로 할 수가 있습니다.
두 번째, 대회위원회 등에서 임시 장애물, 본부석이라든가 방송 기자재 등을 말합니다. 임시 장애물에 의한 장애물에서의 구제 규정을 제정하여야 합니다. 세 번째, 코스의 보호를 요하는 특정 구역, 잔디 육성지, 식수지, 재배지 등을 말합니다. 이러한 특정 구역을 경기 금지, 금지구역인 수리지로 표시하여야 합니다. 네 번째, dogleg 홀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홀이 오른쪽이나 왼쪽으로 굽어져 있는 것이나 직진형이 아닌 상태의 홀을 말하며 직접 공략할 수가 있습니다. 단 로컬 룰을 별도로 정할 수 있도록 할 수가 있습니다. 두 번째, 특별장소 위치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위원회는 일시적인 물웅덩이, 캐주얼 워터를 말하죠. 물웅덩이의 가까운 지점, 또 그린 주변에 오비공을 처치함에 있어서 공을 놓을 장소가 없을 경우에는 페어웨이 안에 좌측이나 우측에 특설장소 위치를 설치할 수가 있으며, 이는 경기자에게 사전에 공지하여야 합니다. 네 번째, 순위 결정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위원회는 대회에서 경기 방식, 또 홀 진입 방법을 포함하여 동일 스코어의 순위를 결정하는 방법은 대회 요강 등을 통하여 공지하여야 합니다. 다섯 번째, 경기 실격에 대해서 종합적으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실격에 관하여 어, 아홉 가지의 그 해당되는 사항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대회 전, 대회 중 공을 직접 치는 연습 스트로크를 한 경우. 두 번째, 코스에서 공을 치는 연습 스트로크를 한 경우. 세 번째, 경기 시작 후에 도착한 경우. 네 번째, 대한파크골프협회의 미인증 클럽을 사용한 경우. 다섯 번째, 클럽에 인가되지 않은 부속물을 부착한 경우. 여섯 번째, 분실구가 발생하여 예비공이 없는 경우. 일곱 번째, 스코어 카드를 기록한 결과 실제 타수보다 적게 타수를 기록하거나 동반자 전원이 서명하지 않은 경우. 여덟 번째, 경기자가 홀아웃을 하지 않고 다음 홀로 이동하여 티샷을 한 경우.
아홉 번째, 경기자는 규정의 적용을 배제하거나 부여받은 벌타를 면제하기로 합의한 경우, 이때는 해당자 전원이 해당이 됩니다. 이렇게 아홉 가지 사유가 발생되게 되면 경기에 참가를 한 선수에게 실격을 명할 수가 있습니다. 여섯 번째, 규정에 없는 사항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분쟁의 쟁점이 규정에 명시되어 있지 않은 경우에는 형평의 이념에 따라 처리되고 이후에 규정으로 제정되어야 합니다. 코로나십구 사태가 조금 잠잠한 듯 하더니만 다시 하루에 삼백 명 이상씩 증가되는 상황에 직면하다 보니까 사회적 거리두기 격상되는 바람에 우리 아름다운 구장을 사용할 수가 없어서 매우 가슴이 아픕니다. 하루빨리 코로나가 종식이 돼서 우리 회원님들이 마음 놓고 이런 아름다운 곳에서 운동을 즐기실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그런 날이 오기를 기대합니다. 대한파크골프 어, 협회에서 어, 제정 공포한 에, 파크골프 규정에 대한 에, 강의를 모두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수고 많이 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